추운 겨울 온몸을 따뜻하게 녹여줄 오늘의 요리는 어묵국입니다. 먼저 무 한 개를 큼직큼직하게 썰어주세요. 파는 두 줄 준비할게요. 파도 큼직큼직하게 썰어 준비해 두도록 할게요. 새송이 버섯은 네 개를 넓적하게 썰도록 할게요. 수저로 떠먹을 수 있는 사이즈면 됩니다. 어묵은 삼땡 어묵이죠? 어묵 이 킬로그램을 알맞은 사이즈로 잘라주세요. 됐습니다. 재료 준비가 끝났습니다. 집에 배추도 있어서 함께 넣으려고 조금 준비했어요. 어묵국 삼십 인분을 준비하려면 큰 냄비가 필요합니다. 물을 끓이면서 준비한 재료들을 넣도록 할게요. 먼저 무와 양파 그리고 파를 넣도록 할게요. 이렇게 준비한 야채를 넣고 조금 더 끓여주도록 할게요. 김이 모락모락 올라오기 시작할 때 준비한 어묵을 넣도록 할게요. 그냥 한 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해둔 새송이 버섯도 넣어주고 잘 저어주신 후 배추도 넣어줄게요. 잘 저어주신 후 tsuyu 오백 밀리리터를 부어주세요. 진간장도 두 국자 넣어주시고 나면 오늘의 요리는 거의 끝이 났습니다. 보글보글 끓어오를 때까지 조금 더 끓여주시고 나면 오늘의 요리 끝! 짜잔! 완성!
맛있겠다.
오늘도 성공한 하루입니다. 다음에 다시 만나요. 제발!